학살자? 카리나 장갑 나오면 학살자 진짜 할만한데. 어. 학살자는 빈집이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여기 학살자 아니고, 여기도 학살자 아니고, 여기도 학살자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야. 마법사야. 빈집이긴 하네. 지금은 빈집인 게 아니라 앞으로도 빈집인 게 학살자 쪽으로 각을 틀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아예. 사실 지금 딱히 학살자 말고 선택지도 별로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기는 해요. 나한테 뭐 따로 붙는 게 없어서 지금 뭐 이렐이랑 진이 붙어가지고 삼 아이오니아 시너지를 받으면서 빌드업을 한다 도 아니고, 심지어 지금 붙는다 하더라도 피바라기에 벨트 여는 조개 가지고 빌드업하기 깔끔한 상황은 아니지. 뭐 피바의 구원 앞라인 설계하면서 갈 수도 있기는 한데, 그거보다는 여기서 장갑을 먹고서 정손 확실하게 만들고, 일단 장갑 삼 원짜리 좋아요. 피바의 정손에 거결까지 제드 설계를 해주면서 서풍까지도 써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결국에 나중에 서풍 value가 좋으니까. 벨트랑 조개로 딱히 만들고 싶은 게 없긴 하거든. 이온 충격기 카타리나 정도? 학살자로 정했습니다. 방금 확실하게 지고, 일단 이러면 삼 녹서스에, 아 사 녹서스? 사 녹서스는 필요 없지. 삼 녹서스에 세트로 전쟁기계 받아주면서 아이오니아 시너지 하나를 박아두면 되겠다, 그죠? 럭스? 럭스가 떴다고 틀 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아이템이 학살자 쪽으로 완벽한데 학살자 빈집이라, 학살자 완전 티어 덱이라 학살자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 제 생각에는. 럭스로 잠깐 피관리 한다 치고 Reroll.
수혈 괜찮은 게 제드가 안 죽기만 하면 돼서 피통 늘려주는 거 나쁘지 않을 듯. 결국 이 요즘 학살자 조합이 제드가 결국 안 죽어서 이기는 조합이라. 나이스. 사실 일 증강을 reroll 돌린 건 학살자 관련 증강을 좀 노렸어요, 사실. 그래서 노릴만 하다 싶어가지고 저글할라도 있으니까 reroll 돌려봤는데 안 나와서 그냥 수혈 먹고 여기서 레벨업하고 reroll 좀 돌릴게요. 엇갈린 타이밍이긴 한데 제드가 이성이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나이스. 여기까지. 클레드 이성이 중요하진 않아, 삼성이랑. 있으면 좋긴 한데 이렇게 할게. 괜? 그웬이냐 지팡이 먹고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 주느냐 였는데 그웬 먹고 워머그 그웬 해버리자. 녹서스 잠깐 뺄게요. 케일 학살자라서 사학살자 시너지 차이 있었고 좀 커요. 이제부터 제드 배치 정도만 좀 신경 써주면 깔끔하겠다. 요즘 학살자가 이런 식으로 제드를 살리기만 하면 이겨서 수혈 괜찮습니다. 이원짜리 삼수 reroll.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말.
Nice. 아지르 잘 노렸고 구인수 들고 있는 아지르만 자르면. 근데 상대방 슬레벨이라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죽지만 않으면, 풀피만 되면. 그렇지. 이게 학살 제드지. 상점이 더럽게 안 나오긴 하네 진짜. 아, 템복 너무 좋아요. 제드! 템이 좀 어지럽네 근데 좀. 그웬, 세트, 카타리나,
넉서스를 위해 피를.
제드, 클레드 이성. 아! 여길로 바로 붙었으면 할만했는데 이겼는데 너무 아쉽다. 이러면 졌죠.
음, 필요 없어. 학살을 노리죠 차라리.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다.
피바라기에 플러스 알파냐 이온 충격기에 거학이냐인데 거학이 좀 아쉽긴 한데. 하, 노려보자! 안 되면은 녹서스나 전쟁기계도 있, 있긴 하니까. 근데 거의 무조건 학살 나와야 좋기는 한데 노려보자.
각오해!
안 되면 그냥 녹서스 그웬 해버리지 뭐. 카타리나 다리우스 없고, 카타리나 다리우스 없고, 카타리나 다리우스 없고, 카타 다리 없고, 카타 다리 없고, 카타 다리 없고, 카타 다리 없고. 이 돈 모아가지고 카타 다리도 삼성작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만약에 학살자 상징이 나오면 다리도 삼성작 해주고, 안 나오면 그냥 카타리나만 삼성작 해줘도 되고. 전투 구도가 안 좋은데요. 지는 그림으로 가는데. 아, 이렇게 많은데 하나 정도는 나오겠지 장갑. 나이스, 하나 나왔다. 일단 학살자는 무조건 만들고.
나이스. 근데 우리는 여기서 좀 뻑이다가 하, 가, 다리랑 카타 딱 삼성왕 나왔을 때 삼성작 해주면 돼요. 어우, 어우 답답해. 대체 최악이야. 그래도 스킬 많이 써서 죽지는 않겠는데 이러면? 제드? 아, 일코 이번 턴에 무조건 뛰어야 돼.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설마. 아, 아이오니아 벨베스 이성은 좀, 아, 너무 세다. 아쉽다. 마지막 템이 좀 조져가지고. 그래도 오 등 not bad. 음, 나쁘지 않았어. 마지막 판만 잘하면 돼요. 음. 어? 이마오가 주인공이네. 자, 마지막 경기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박으면 떨어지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순방 한번 해봅시다. 순방하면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이번 판 작전명은 뇌 빼고 칠렙바닥 그걸로 가겠습니다. 위험한 행보면 몰라도 목숨값은 좀 안전하게 갑시다. 어. 일단 무한의 대검에다가 수맹으로 만들어버리고 이걸로 초반에 좀 피관리하면서 최대한 순방을 노려볼게요. 초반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 나는 완성조합으로 뭐 일 등을 노린다 보다 마지막 라운드 진출하려면 확정적으로 순방을 짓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일단 지금 스쿼드가 제일 세 보이기는 해. 쌍징크스. 우리가 수맹 있는데 화공탱크로 최대 체력도 늘려주고 삼십삼 퍼센트 폭발딜에다가 이렇게 하면 좀 몇 마리 잡지 않을까요?
야, 야. 이러면 사 연패 좀 노리고 싶은데? 여기는 거의 오픈 수준이라 사 연패 못 노리거든. 나 오 레벨인데 저긴 세 마리만 올려놔서 아마 저거 맞아도 팔 수도 있고. 그냥 이대로 싸우기는 해야 될 듯. 저기 만나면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그죠? 다른 데 만나서 한 마리라도 더 잡는 걸 기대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저기 걸리면 받아들이는 게 맞는 것 같아. Good. 왜 이렇게 이길 것 같냐? 이길라나? <laughs> 이기진 않겠지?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여기도 이겨버리네. 지면 베스트인데. 오, 너무 예쁘게 져버렸죠, 이러면. Good! 아이오니아 상징을 누리려면 아이오니아 시너지를 켜두는 것도 좋은데, 내 생각에는 어차피 이즈 일 증강 짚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돈이 필요해서. 그러니까 복원의 밤끝 처리한 다음에 내가 봤을 때 도전자 쪽으로 가져가는 게 좀 제일 나아 보이거든. 무한의 대건의 밤끝 야스오에다가 복원 카이사에다가. 근데 밤끝은 지금 만들면 오히려 손해일 것 같아. 얘 화공탱크라, 그죠? 어? 아, 근데 삼코가 하나도 없다. 너무 맛없다. 대격변. 이골드 팔, 아, 얘가 먹을게요, 그냥. 이게 맞아. 그냥 더 이상 덱 방향 고민 안 할게요. 그냥 무조건 도전자 가겠습니다. 사실 요즘 무한의 대검 만든 순간 아크샨 잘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자, 보자. 너는 뭐냐? 백발백중 심장? 아크샨 쪽으로 노리는 가능성이 높음. 어, 불안당. 여기는 녹서스. 태블망의 스태틱. 여기는 아지르. 공허. 케일리롤. 아지르. 이러면 도전자 빈집이네. 개꿀. 아지르 쪽 설계하는 데서 도전자로 틀 수도 있기는 한데 웬만하면 일 순위를 아지르로 볼 거라 거의 도전자 빈집이야. 근데 카이사는 공허 쪽에서 쓰긴 하죠. 맞아, 여기가 도전자일 수도 있어. 여기 거결거결 피바라기 아마 도전자일 가능성도 높아, 여기도. 맞아 맞아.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죠. 공허가 여길 침범했고
이 연승이니까 레벨업하고 릴을 좀 돌려봤어요.
내가 곧
그래도 이번 판 징크스로 체력관리 야무지게 했다. 좋았다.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야스오야, 너가 제일 중요해. 이쪽으로 템 처리하는 게 제일 이쁠 것 같아. 고연포도 각이었는데 이게 딜탱 밸런스가 제일 잘 맞을 거야. 뒤집게 나오면 근데 도전자 벨베스 각이 나오기는 해서 팔면 안 되긴 할 듯. 칠 렙보다 팔 레벨 더 잘 나오긴 하는데 칠 레벨을 우리는 찍어놔야 승산이 있어요. 뭐야, 여기 갑자기 도전자가 됐네. 도전자가 잘 나왔네 여기는. 그냥 아지르각 보다가 양각 보다가 도전자 잘 나와서 그냥 도전자 한 듯. 오케이, 이기면 됐어. 가까워진다 진출에 점점. 여기가 이제 팔 렙 가서 도전자 뽑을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 무조건 이성작을 끝내야 돼요 우리는. 저기가 팔 렙 가서 이성 선점을 해버리면 답도 없어 우리는. 아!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나이스.
공허의 분노를 조심해.
제발! 아, 너무 아쉽다 저거. 야스오가 내 것까지 스물일곱 장 팔렸다. 아, 템 개반데 진짜. 일단 자덱이 있으니까 쌍스태틱으로 그냥 시장마나 뽕에다가 늘려주고 이렇게 처리하긴 해야 될 듯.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Good. 아, 르바나 저리가. 야, 그 상태가 어우 야 어우 야. 바론? 바론이 또 도전자는 꽤 잘 잡거든. 아지르한테는 밑도 끝도 없이 약한데 도전자 상대로는 꽤 세서 바론. 아, 아리가 스킬 썼다. 어? 많이 잡았다 그래도? 좋아요. 제발 이거 이기는 거 진짜 중요하다. 나이스. 금방 확정까지. 휴. 이러면 진출했겠죠? 구 레벨이라 이기긴 힘들 듯. 이러면은 사 등 마무리네요. 그래도 사 등이면 진출인가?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삼, 삼, 오, 사면 거의 진출이죠. 음. 아무튼 삼 라운드 패자조 진출!